체력이 메이드가 돼야 돼. 아, 그게 돼야 돼. 체력이.
일단 나는 회식이랑 그런 거 더 해야 될 것 같아. 예전에도 안 하고 막 와서만 하고 하니까 안 늘더라.
그러니까 나와. 왜 안 나와?
아, 할 때 너무 재밌는데 또 나 이거 하고 나면은 그날은 그냥 끝이야. 체력이 안 올라가니까.
올라오면 이제 더 긴 하루를 보낼 수 있다고. 어차피 일요일 열두 시까지 자잖아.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농구. 하- 그래.
아, 나 아침에 운동하는 거 참 좋지.
어차피 아침에 하면.
아니, 이병희가 먼저 말하대.
그러니까 뜬금없이 연락 왔어.
신기했어. 진짜 처음이야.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
진짜 해방되고 싶었나 봐. 육아가 그렇게 싫은가?
와우. 아까비.
아이고.
요즘에도 회식이나 이런 거 자주 해.
아우, 하지.
아, 아, 회비가 얼마래?
지난달에도 했는데. 다음 달에도 할 거야. 이 삼만 원.
한 달에?
어, 어.
삼만 원? 싸진 것 같다.
아니야. 아, 맞아. 원래 삼만 오천 원이었다가 예전에 삼만 원으로 내렸지.
여기가 좀 싸?
응, 여기 많이 싸. 그래서 우리 농구 끝나고 항상 회비로 음료수도 먹어. 농구 끝나고 먹고 가 있다가. 음료수도 먹고 회식도 하- 회식할 때도 한 사람당 만 원, 만 오천 원씩밖에 안 내.
어.
어차피 회비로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처리하니까.
아, 여기는 계속 이제, 아, 그 다음엔 또 몰라?
나와. 올해는 일단. 그치. 항상 그거 그거야. 뭐라 그러지?
선착순?
어?
선착순이야?
아니 선착순 말고 뭐라 그러지? 추첨. 추첨인데 약간 그거. 그 우선순위 있는 추첨.
아,
영등포구 주민이거나 우린 나는 선유고니까 선유고 졸업생들 많으면은 또 혜택이 있지. 그래서 잡은 거야. 선유고 졸업생들 친구들 모아갖고.
아 그러면 다음에도 좀 유리하겠다.
그치, 유리하긴 하지. 병이 파울, 병이 파울.
때려!
들어와. 같이 농구하게. 다 사라졌어. 나보고 일요일에 하자 하자 그래놓고 다 사라졌어.
아, 근데 저번에 그 인천 유나이티드 그쪽에서 할 때보다는 더 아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은데?
음, 음,
그때 내가 한 번 잠깐 나갔었잖아.
음.
한두 번인가? 뭐 어쨌든 그때는 진짜
그때는 오히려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못 왔지. 서울 사람들이 인천까지 올 수가 없으니까. 차가 없으면 못 오잖아.
거기가 오는 사람이 훨씬 많아.
응. 그게 거- 인천 나가 인천에서 다시 서울 오니까 인천에 있던 사람들은 또 다 나갔어.
음,
한 명밖 더 인천에서 활동하려고 하지 또 여기까 서울로 오긴 또 힘들지 그 사람들도. 우리야 체육관이 없으니까 서울에서 인천으로 온 거지.
그 잘했던 페미들이 다 나간 것 같아.
응?
좀 잘했던 그 덩치도 좋고 피지컬 약간 좋은 사람들이
아, 그치 잘했던 사람들도 나갔고, 그치 그치 그 형도 나갔고.
선출도 있었고. 아 근데 진짜 한국이 옛날에 비하면 너무 잘해.
그치 우리 진짜 재밌게 했지 그냥.
어,
진짜 우리는 승패에 연연하지 않았지.
아니 골이 안 났잖아. <laughs>
맞아. 그때에 비하면 진짜 장족의 발전이지.
근데 그 실력으로 우리가 대회를 나가라고 일단.
우리 요- 올해도 나갈 거야. 왜 그래?
아 진짜로?
어, 진짜.
베이스가 누구야?
어?
베이스가 누구야?
로이스? 여기 있잖아. 용주, 용주 형이랑 재현이 형. 근데 용주 형은 못 나가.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빨리 나와줘.
저 구 번도 되게 잘하셔. 슈폼이 너무 멋있어.
아, 구 번.
어려?
아니, 우리랑 동갑인 건 한 살이 어린가 동갑인가 봐.
슈폼이 되게 멋있더라.
가입하신 지 몇 달 안 됐어.
아, 근데 유니폼 있으시네.
그치. 한 다섯, 오 개월? 근데 부상당하셔서 많이 못 나왔어. 그래서 친해지, 아직 많이 못 친해졌어. 팔, 구 년생이 별로 없어. 팔, 구도 나이를 많이 먹어갖고 이제.
저분은 저 검, 검, 검정색 심판 보고 계시잖아.
저분은 게스트.
그래서
아,
처음 오신 거야,
그래.
두 분 게스트가 되게 잘하시네.
아이, 재현이가 체력만 좋으면 훨씬 잘하지.
센터 두 분이. 힘싸움 하기 싫어.
재현이 옛날에 덩크도 했었는데.
그 고등학교 때잖아. <laughs> 근데 그거 심지어 고등학교 때야. 이십 년 전이야. 그 이후로 덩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아니야. 체력만 올라오면 할 수 있어. 지금 체력을 안 키워서 그래.
저분은 다른 분이야.
누구, 누구, 누구. 이분, 아, 가입했어.
이분이 어 게스트야?
이분은 우리보다 어려. 많이 어려.
잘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 근데 나중에 오신 분들은 여기 이름이 있던데?
어?
숫자로 안 하고 이름으로 했던데?
아니야, 아니야. 숫자 한 사람들도 있고, 이- 나도 이름 있어.
어, 우리도 이름이 있어?
어, 우리도 하고 싶은 사람은 하고, 안 하기 싫, 하기 싫은 사람은 안 했어.
아, 우리는 그냥 안 했나 보다. 나도 없지.
어, 하기 싫은 사람, 어, 하기 싫은 사람은 안 하고, 하고 싶은 사람만 했어.
나도 없.
난 해.
추가 요금이지, 우리?
아니야, 아니야. 공짜였어, 그때.
아,
어. 아마 하, 귀찮아서 안 했을걸? 나도, 있- 나도 있지 않아?
없어.
그지?
없어.
나 없어?
어.
아, 옛날 거에 안 했나 보다.
<laughs>
옛날 거에는.
하나 더 했어, 넌?
어, 어.
우리 하얀, 어? 아닌데 나 하얀 거 맞출 때 했던 거 같은데 안 했나?
또 없잖아.
아, 그러네.
<laughs> 어, 우리는 없어.
우리 안 했나 보다 우리는.
숫자만 했던 것 같아.
나, 나 이거 안 했구나. 진짜 오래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다 없잖아. 용주용도 없고, 재현이도 없고, 얘도 없고.
음, 그러네. 옛날 거엔 다 없네. 병이도 없네.
그 이후 사람들은 없더라고.
네. 그러나, 그러다, 그러다. 하고 싶은 사람만 했나 보다. 나중에. 우리 때는 없었고.
맨날 똑같은 데서 납품 하는 거야, 우리?
어?
똑같은 데서 맞, 제작하고 맞추는 거야?
아니, 회사가 계속 바뀌었어, 우리도. 여기는 망했어. 우리 여기는, 어.
아, 진짜로?
브랜드 세 개 있어, 우리. 이거 하나 있고, 스티즈 하나 있고, 어, 스티즈, 어.
아, 이거구나. 이게 망한 거야?
아니, 이게 망했지. 포커스. 우리 맨 처음 맞췄던데.
아, 처음 맞췄던 데도 다른 데야?
어, 맨 처음 맞췄던데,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맞췄던데, 세 번째 맞췄던 데는 아마 있는 사람은 있고 없는 사람은 없을 거다. 모르겠다, 뭐가 있는지.
어디가 질, 질은 다 똑같아.
모르겠어, 그것까지는 나도. 그렇게 유니폼을 자주 맞추지 않으니까.
아, 영진, 넌 처음 것만 있는 거야?
첫 거랑 두 번째 거 맞춘 거야.
<laughs> 병민이. 와, 아우, 까비. 아깝다. 걔는 그만둬서 잘하네.
누구, 누구?
그 센터.
누구?
우리랑 동갑이야.
아, 석현이?
어.
석현이는 이제 이사 갔대, 아예 양주 쪽으로.
아, 멀리 갔구나.
어, 너무 멀어서.
걔 결혼했다고 하지 않았나?
어, 결혼했지. 작년에 했어. 석현이 든든했지, 우리. 진짜 옛날에. 언제야, 진짜. 걔랑도 오래 했었는데.
존나 옛날이야, 진짜.
그러니까 진짜. 진짜 오래 했지.
너무 트래블링 아니야?
못 봤어, 나 핸드폰을 안 봐. 왜?
다른 사람 아니었던 것 같구나. 네, 못 봤어. 아, 애매해. 저 트래블링 너무 애매한 거.
남은 시간 사십오 초!
지금 사, 이인가?
어, 삼 경기 이 쿼터.
아, 삼, 이? 아, 까비!
우! 아이, 들어갔네. 아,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겼다, 안겼다.
아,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병이야.
그러게. 병이 손감각이 있나 봐.
어. 아, 나도 좀 해봐야겠다.
재원아, 너는 운동 능력이 있잖아, 대신.
어?